하나님께서 이 말씀 통하여서 우리에게 은혜 주시기를 원합니다. 눈이 어제보다도 더 많이 오고 쌓였습니다. 또 오고 가는 길 안전하고 또 오늘 하루 동안 생활하실 때에 아무런 어려움이 없기를 간절히 바라고 기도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에서는 요단가에서 제단을 쌓은 그 이유를 설명하면서 이 오해가 풀리는 장면이 그려지고 있습니다. 여호수아가 축복하고 집으로 돌려보내었던 르우벤, 갓, 므낫세 반 지파가 이 요단가에 큰 제단을 쌓는 것을 보고서 이제 비느하스와 각 지파의 대표들이 함께 그곳을 찾아 나섰습니다. 혹시라도 저들이 지금 다른 신들을 섬기려고 하는 것인가 하는 그러한 걱정과 염려가 앞섰었고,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지금 무슨 일인지 자세히 들여다보고 또 물어보니 돌아오는 대답이 바로 이것이었습니다. 우리 28절과 29절 말씀인데 28절과 29절의 말씀 우리 함께 다시 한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28절 29절입니다. 우리가 말하였거니와 만일 그들이 후일에 우리에게나 우리 후대에게 이같이 말하면 우리가 말하기를 우리 조상이 지은 여호와의 제단 모형을 보라. 이는 번제를 위한 것도 아니요 다른 제사를 위한 것도 아니라 오직 우리와 너희 사이에 증거만 되게 할 뿐이라. 우리가 번제나 소제나 다른 제사를 위하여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성막 앞에 있는 제단 외에 제단을 쌓음으로 여호와를 거역하고 오늘 여호와를 따르는 데에서 돌아서려는 것은 결단코 아니라 하리라. 아멘. 이들이 대답한 것인즉 후일의 자손들이 우리 민족과 그 하나님이 도대체 무슨 관계입니까? 라고 물어보았을 때에 분명히 증거로 보여주기 위해서 제단을 쌓았다라고 대답합니다. 요단 서편에서는 이 제사 드릴 수 있는 제단이 그곳 가운데 따로 구별되어 있는 상황이지만 요단 동편에 있는 사는 사람들은 하나님께 제사를 드릴 수 있는 곳이 없으니 대대손손 자손들이 자랄 때마다 요단 서편에 있는 자손들은 늘 하나님의 임재하심 또 하나님이 함께하심을 늘 볼 수 있지만 요단 동편에 있는 사람들이 생각하건대 자신의 자녀들은, 후손들은 그것을 알 길이 없다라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시간이 가면 갈수록 요단 동편에 있는 자녀들이 살아가면서 저 요단 서편에 있는 그 자녀들과 우리가 같은 민족인지조차도 헷갈리고 더 나아가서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인지를 물어봤을 때에 확실한 증거를 보여줄 수 있는 제단을 쌓아서 그것을 보여주면서 그것을 보았을 때 우리의 자녀들이 아, 우리도 같은 하나님을 섬기는 같은 민족이구나 라는 것을 알기 위함이다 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오늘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는 사실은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을 계속해서 가르쳐 지키게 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34절의 말씀 다시 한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34절의 말씀입니다. 르우벤 자손과 갓 자손이 그 제단을 엣이라 불렀으니 우리 사이에 이 제단은 여호와께서 하나님이 되시는 증거라 함이었더라. 아멘. 이 요단 동편의 사람들이 지금 세우는 이 제단은 원래 제단의 모형인 셈입니다. 본문에 사용되고 있는 이 증거, 증거라는 단어가 지금 많이 사용되어지고 있는데 오늘 함께 읽은 34절에서 엣이라는 그 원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언약이나 이 조약을 체결할 때 참여하는 그 사람들을 말하는 증인이라는 뜻과 함께 기념물이라는 의미도 함께 포함하고 있습니다. 상호 간의 영역의 경계를 나누고 표시해두기 위해서 이 기념석을 세우기도 하고 기념비를 또 기념물을 세우기도 했는데 이것이 증거, 엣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 지금 이 지파들이 세우고 있는 이 제단은 증거로서의 모형인 셈입니다. 동편 지파와 서편 지파 사람들 모두가 다 이 제단을 볼 때마다 아, 우리가 서로 같은 민족이구나, 하나님의 백성이구나 라는 것을 알기 위한 기념물입니다. 8절에서도 여호와의 제단 모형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실질적으로 28절에서도 여호와의 제단 모형을 보라라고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제단 모형을 실질적으로 제단을 위해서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실제 제사를 위해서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이것을 볼 때마다 자신들의 정체성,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구나 라는 그 사실, 우리가 동편과 서편으로 나뉘어져 있지만, 요단강을 중심으로 서로 나뉘어 있지만 분명 우리는 하나님의 한 민족이구나, 같은 공동체구나 라는 것을 알리기 위함이었습니다. 요단 동편에 있는 지파들이 말하고 있는 것처럼 시간이 많이 흐른 후에 후손들이 이곳에서 이 모형 제단을 발견했을 때에 이 제단을 만든 그 이유와 목적을 듣게 될 것이고, 그러면 정말 자연스럽게 자신들의 정체성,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 성민이라는 그 사실을 알게 될 것이라는 그 깊은 뜻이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 또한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계속해서 그리고 끊임없이 가르치고 또 가르쳐야 합니다. 알게 해야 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제 곧 진행되어지는 성경학교 그리고 이 수련회가 정말 아주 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매년 반복되어져서 겨울과 여름에 진행되어지는 성경학교와 수련회에 그 이상의 의미가 분명히 있는 것입니다. 평소에도 말씀을 가르치고 배우고 익히는 시간들이 있지만 특별한 날에 특별한 시간을 내어서 특별한 프로그램을 통하여서 평소에는 생각하지 못하고 또 생각지 못했던 것들을 같이 보게 되고 듣게 되는 정말 귀한 은혜로운 시간입니다. 성경학교나 수련회를 통해서 이미 우리 모두는 정말 많은 은혜를 받은 경험도 있습니다. 성경학교 수련회를 통하여서 우리의 삶의 그 터닝 포인트를 경험했었던 것들이 참 많습니다. 잔치를 준비했는데 그 잔치에 손님이 없으면 그 잔치는 참된 의미가 없습니다. 주변에 자녀들, 손주들이 있다면 이번 성경학교와 이 수련회에 꼭 보내주시기를 바랍니다. 동시에 가르치고 배우고 익히는 시간들을 위하여서 우리 꼭 기도해 주십시오. 때로는 물질로 후원해 주시고, 때로는 기도로 후원해 주시고, 또 많은 관심과 격려가 필요한 때입니다.
지, 세, 풍 지키고 세워나가고 풍성하게 하는 그 놀라운 하나님의 기적의 시간이 펼쳐질 줄로 믿습니다. 그 모든 시간들을 위하여서 우리 법환의 모든 공동체가 한 마음 또 같은 마음으로 기도하며 합력하여 선을 이룰 수 있는 성경학교와 수련회의 시간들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바라고 기도합니다. 또한 오늘 본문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은 우리 삶에서도 이와 같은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을 여호와의 제단 모형과 같은 삶의 제단 모형을 만들어 나가야 하는 것입니다. 이 중요한 포인트는 제단 모형을 만드는 것에 포인트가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을 볼 수 있는 것에 중점을 두어야 할 것입니다. 외형적으로 제단의 모형을 만들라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하시는 일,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드러내고 있는 그 일들을 알 수 있는 영적인 제단이 필요한 것입니다. 제단은 하나님과의 만남의 자리입니다. 하나님과 친밀히 교제할 수 있는 그러한 영적인 제단이 우리의 삶에 분명히 필요한 것입니다. 개인적으로 또 조용히 은밀하게 주님과 만나고 주님을 볼 수 있는 그 개인적인 시간이 우리 모두에게 필요합니다. 홀로 말씀을 묵상하고 또 주님과 더욱더 깊이 교제하면서 더 깊이 기도하고, 그래서 내가 주님께 아뢰 수 있는 시간이 있을 뿐만 아니라 내가 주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그러한 개인적인 영적인 제단이 필요한 것입니다. 개인적인 것뿐만 아니라 우리의 가정 안에서도 우리는 가정의 영적인 제단을 쌓아 나갈 수 있어야 합니다. 가족과 함께 드리는 예배의 시간들을 확보해 나가야 할 것입니다. 가족들이 예배의 그 순서들을 다 지켜가면서 예배하는 그런 모습, 그런 형식적인 그런 모습이 우리에게도 필요하겠지만서도 그저 오늘 큐티 말씀 한 절 읽고 또 하루 동안 있었던 일들 가운데에서 감사할 내용들을 하나씩만이라도 나누고, 또 기도하기가 어렵다면 그렇게 말씀 읽고 감사의 제목 나누고 주기도문으로 바쳐도 좋습니다. 가족 모두가 한자리에서 하나님께서 하신 일들을 나누는 그러한 시간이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에게 행하신, 오늘 우리의 가정에게 행하신, 오늘 나에게 행하신 일들을 우리 가족들이 서로 나눌 수 있는 시간들이 필요하다라는 것이지요. 한 달에 한 번도 좋습니다. 1년에 중요한 설날이나 추석이나 그러한 시간들이 되어질 때도 좋습니다. 일주일에 한 번도 좋습니다. 매일처럼도 좋습니다. 이러한 가정의 영적인 제단이 현재 지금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의 가정 안의 모습들도 중요하지만 후일에 우리의 자녀들이 자기의 삶을 찾아서 각지 흩어졌을 때에 육지로 나아가고 해외로 나아가고 군으로 나아가고 나중에 가정을 일구고 그 모든 상황들 가운데 떠나갔을 때에도 기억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영적인 제단을 계속해서 쌓아갔던 그 모습을 기억해서 그들의 자녀들이 그들의 평생 가운데 큰 도움이 되고 도전이 되어줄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개인적인 영적인 제단을 쌓을 뿐만 아니라 우리의 가정 안에도 그러한 영적인 제단을 계속해서 쌓아나갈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말씀을 마무리하며 우리 33절의 말씀을 다시 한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33절 말씀입니다. 그 일이 이스라엘 자손을 즐겁게 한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하나님을 찬송하고 르우벤 자손과 갓 자손이 거주하는 땅에 가서 싸워 그것을 멸하자 하는 말을 다시는 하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서로의 오해가 풀리고 이제는 그 땅에 평화가 임합니다. 뿐만 아니라 서로 즐겁고 그래서 하나님을 찬송하게 됩니다. 우리 안에도, 우리의 가정 안에도, 우리 교회 안에도 계속해서 하나님을 알게 하고 하나님을 가르쳐 또 하나님을 계속해서 우리의 영적인 제단을 세워 나갈 때마다 우리의 개인적인, 우리의 가정 안에, 우리 교회 안에 더욱더 기쁨이 넘쳐날 줄로 믿습니다. 더욱더 좋은 일들이 많아질 줄로 믿습니다. 때를 따라 돕는 하나님의 은혜가 매일의 순간 가운데 우리에게 있어질 줄로 믿습니다. 그 믿음 안에서 오늘도 영적인 제단을 쌓아가는 우리 법환 예수가족 공동체 모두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영적인 제단을 쌓는 일에 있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더 큰 도움과 힘이 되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스라엘 모든 민족들이 함께 즐거워하며 하나님을 찬송하는 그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을 증거할 수 있는 영적인 제단을 우리 또한 계속 쌓아 나아가서 그것을 통하여서 내 삶이 기쁘고 우리의 가정이 기쁘고 우리의 공동체가 기쁜, 그래서 하나님을 더욱더 기쁨으로 찬송하며 나아갈 수 있는 복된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알아가는 것이 얼마나 큰 기쁨인지를 우리가 더욱더 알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 일을 위하여서 우리가 영적인 제단을 쌓는 일에 게을리하지 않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이 시간 간절히 기도하기는 우리 법환교회 안에서 드려지는 모든 영적인 제단 예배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1부에서부터 4부까지의 예배, 하나님, 이 모든 예배 또한 교회 학교에서 드려지는 모든 예배, 그 모든 예배들을 통하여서 하나님 홀로 영광 받아 주옵시고, 그 예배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놀라운 회복이 더욱더 일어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영적인 제단을 쌓아갈 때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기쁨을 늘 맛보아 알게 하여 주옵소서. 예배 가운데에서 이루어지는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의 섬김의 모습들이 있습니다. 교사로, 찬양 운행으로, 찬양대로, 찬양팀으로, 예배 안내로, 새가족부로, 주차 안내로, 방송으로, 중보기도로, 다양한 모습으로 하나님께 기쁨으로 섬기는 그 모습들이 하나님의 영적인 제단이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 일들을 통하여서 우리 안에 더욱더 기쁨이 넘쳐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또한 기도하기는 우리의 육체적인 연약함으로 인하여서 아파하고 힘들어하며 지쳐있는 지체들이 있습니다. 주님, 불면증으로 어려워합니다. 우울증으로 인하여서, 피로로 인하여서, 하나님 일상생활에서 겪는 스트레스로 인하여서 고통받고 아파하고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큰 질병과 암으로부터 고통받고 아파하고 계속해서 항암 치료를 해나가며 여러 가지 질병으로부터 아파하고 힘들어하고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주님께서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놀라운 회복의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육체적인 질병뿐만 아니라 영적으로 아파하고 힘들어하고 있습니까? 정신적으로 아파하고 힘들어하고 있습니까?
마음이 아파서 바깥 출입을 힘들어하고 있는 지체들이 있습니까? 주님, 주님의 놀라운 은혜 가운데에서 그 모든 것들로부터 자유롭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그 모든 일상의 삶 가운데 펼쳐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내일부터는 청년부가, 또 모레부터는 하나님 우리 사랑하는 교회학교에서 또 성경학교가 진행되어질 것입니다. 하나님, 진행되어지는 모든 시간들 가운데에서 하나님이 하나님 되시는 증거들을 우리가 바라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 일을 위하여서 애쓰고 수고하는 우리 교사들과 밤늦게까지 찬양으로 또 여러 가지 준비하고 있는 선생님들의 손길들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일들을 위하여서 우리 법환 예수 가족 공동체가 더욱더 하나 되어지고 함께 기도로 돕고 애쓰고 수고하며 나갈 때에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의 법환의 상황 가운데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께서 허락하여 주신 일상의 삶으로 나아갑니다. 눈이 많이 와서 일상을 살아가는 것이 어렵지 않도록 주님께서 붙잡아 주옵시고, 길이 미끄럽지만 아버지, 그 미끄러운 순간 가운데 주님께서 붙잡아 주셔서 오고 가는 발걸음이 안전할 수 있도록 지켜 보호하여 주옵소서. 여러 교통편들도 하나님 속히 잘 재개되게 인도하여 주옵시고, 안전사고 일어나지 않도록 주여 날마다 붙들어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